엔에프티 크리에이터가 되다 도널드 트럼프에 대한 얘기 해보겠습니다. 정치인들도 엔에프티로 후원받는 세상이 왔죠. 네, 얼마 전에 도널드 트럼프가 어, 전 미국 대통령이죠. 네, 엔에프티를 발행해서 큰 화제가 이제 됐었습니다. 네, 관련된 홍보 영상을 잠깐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Hello, everyone. This is Donald Trump, hopefully your favorite president of all time, better than Lincoln, better than Washington, with an important announcement to make. I'm doing my first official Donald J. Trump N F T collection right here and right now. They're called Trump Digital Trading Cards. These cards feature some of the really incredible artwork pertaining to my life and my career. It's been very exciting. You can collect your Trump digital cards just like a baseball card or other.
네, 여러분들도 도널드 트럼프 엔에프티 카드를 이제 소유를 다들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현재 오픈시에서 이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어, 이 컬렉션 한 사만 오천 개로 또 엔에프티 구성이 이제 돼 있고, 어, 그가 살아왔던 인생 여러 가지 모습들을 이렇게 독특한 이미지로 구성해서 제작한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이 엔에프티 가지면 이제 뭐가 좋은가 이제 보니까, 어, 도널드 트럼프와 일 대일 줌 미팅, 네, 해주겠다. 그리고 이제 마이애미에서 이제 저녁 식사도 할 수 있고, 한 시간 골프 기회도 뭐 제공을 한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와의 만남에서 그 특별한 어떤 그 이벤트를 이제 제공받을 수 있는 거죠. 어, 실제 지금 오픈시에서 판매가 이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이미지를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도널드 트럼프가 독특한 여정을 걸어왔던 모습들을 재밌게 이제 표현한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limited edition 해가지고, 어, 그리고 또 독특하게 여러 가지 또 약간 영상으로 이제 변환돼서 이제 판매되는 것들도 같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가지고 있으면 뭐가 좋은가 이제 봤을 때, 어, 우선은 그 이 도널드 트럼프가 발행한 이유는 이제 강력한 마케팅 수단이죠. 정치인으로서 자신을 대외적으로 이제 널리 알리는데 좋은 홍보 수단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이제 발행한 이후에도 굉장히 미국 전역에서 다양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어, 역시 엔에프티 갖고 있으면은 굉장히 이 커뮤니티를 이제 강화하는 그 도구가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정치적인 후원금 모금이 또 가능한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지지자들한테는 이 소통의 기회를 이제 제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지자들이 단순히 이제 금전적인 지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엔에프티를 소유하고 있다가 이제 이 트럼프가 만약 나중에, 어, 당선된다라고 하면은 이 엔에프티 소유자들은 굉장히 금전적인 보상을 함께 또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기회도 제공받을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국내에서도 이 정치인이 이제 엔에프티를 이제 발행했던 사례가 있었죠. 네, 이재명 씨도 엔에프티를 이제 발행을 했었고요. 어, 발행했을 때 이공삼공 청년들이 굉장히 또 이제 많은 또 이제 열광을 했던 모습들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어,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은 뭐 한 두 시간 만에 한 삼백오십억 정도 목표액을 이제 달성을 했고, 그리고 이만여 명이 이제 참여했다. 그리고 전체 한 칠백칠십억 정도가 이제 모금됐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재밌는 거는 이제 이 펀드 참여자 중에서 이공삼공 세대가 한 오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이 엔에프티를 통해서 정치인들을 모금하고 또 후원하고 투자하는데 참여하는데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실제 지금은 이제 엔에프티로 이제 정치인들을 후원할 수 있는 이 플랫폼도 이제 등장해서 이제 서비스를 이제 운영을 이제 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런 모습들을 볼 때, 어, 정치인들이 엔에프티를 통해서 정치 자금을 모금하고 또 팬층을 형성해가는 부분들은 이제 더 강화돼 갈 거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모든 영역에 있는 이 인플루언서들이 엔에프티를 발행하는 이제 시대가 이제 올 거고요. 또 여러분들도 크리에이터로서 또 아니면 개인과 아니면 또 비즈니스 하신 어떤 영역에서 이 엔에프티로서 어떻게, 어, 사회 대중과 소통하고 이 팬들을 더 강화시켜 갈 건지에 대한 전략이, 어, 필요한 시기를 맞이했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